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 어, 일월 육일 토요일 즐거운 주말 이 차 판매품입니다. 이 차 판매품 어, 이벤트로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 어, 준비되어졌고요. 어, 이 차 판매품 이벤트로 또 준비하면서 어, 두 화분을 선택하시면 일만 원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또, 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제 무명품, 아, 명명품 하나 있네요. 일 번은 거마소 무지이고요. 어, 이 번은 노코 삼반 금계열 삼반입니다. 금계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어, 칠 번, 삼 번에는 노코 삼반, 어, 노코 삼반 무늬 또 잘 들어있고 이것도 금계열로 가는 그런 종자인 것 같습니다. 사 번에는 극항 서삼반이고요. 어, 사, 오 번에는 산채 출발 삼반입니다. 육 번에는 송매 유황종이고요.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칠 번에는 백복륜, 오늘 오전에 일 차 판매에 판매했던 그 같은 종자입니다. 어, 한 촉이고요. 어, 팔 번에는 입변 어, 복륜입니다. 어, 입변의 복륜 아주 무늬가 아주 예, 잘 발현되어 있고 변이 아주 예쁩니다. 입변 복륜. 어, 구 번에는 항산반입니다. 어, 꽃물 항산반이고요. 어, 기부 쪽에 하고, 어, 선단부 쪽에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진청의 항산반입니다. 십 번에는 감중투호, 어, 꽃을 한번 또 피워볼 만한 중투화 꽃을 피어, 어, 피겠습니다. 꽃을 한번 피워볼 만한 종자이고요. 십일 번에는 산채 여섯 가보 모듬입니다. 산채 모듬, 어, 서반 세 촉, 입변 한 촉, 두화변 입변 한 촉, 어, 입변 반물, 두화변 입변 반물 한 촉, 총 여섯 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일 번부터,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어, 분당 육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오 번에는 산채 출발, 어, 생강근 오만 원이고요. 육 번에 송매 육만 원이고 나머지는 다 사만 원입니다. 칠 번부터, 어, 십 번까지 사만 원이고요. 어, 산채 바구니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금액은 저렴하니까, 어, 또 두 분을 선택하시면 일만 원 할인을 해드립니다. 잠시 후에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금화소무지입니다. 금화소무지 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어, 세촉이고요. 큰 자마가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 볼록한 큰 자마 하나 움직이고 있고요. 어, 뒷대 촉을 떼는 거기에서 지금 또 신화가 한 촉 붙는 겁니다. 어, 이 번, 삼 번, 사 번 촉들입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맨 뒷대가 어, 사, 어, 사 번이고요. 자마 붙은 거는 이 번 촉이고, 어, 그 다음에 어, 삼 번 촉이고 그렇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약간 어, 탄화기 살짝 있고 어, 뿌리 끝들이 잘렸지만 뿌리들이 다 땡땡하고 뿌리 좋습니다. 큰 자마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번은 어, 금계열 놓고 삼 반입니다. 금계열 놓고 삼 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전진, 전진촉이고 어, 큰 애가 신화가 이렇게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어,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삼 번에는 어, 노코 삼 반입니다. 어, 이것도 어, 노코, 이 번도 노코 삼 반이고 삼 번도 노코 삼 반입니다. 어, 삼 번은 세촉에 뿌리 가닥수 많고요. 어, 자마눈 각 촉마다 보이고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사 번은 어, 개나리색의 어, 서삼반 개체입니다. 어, 색감이 아주 화려한 꽃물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고 전진촉이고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어, 뿌리는 땡땡하고 뿌리 다 좋습니다. 전진촉입니다. 오 번에는 어, 산채 생강근 삼 반입니다. 어, 산채 생강근이 이쪽으로 볼까요? 이렇게 잘 달려 있죠. 산채 생강근 잘 달려 있고 끝은 살짝 어, 말랐고요. 생강근이 잘 달려 있는 산채 삼 반, 삼 반, 생강근 삼 반입니다. 두 촉이고 벌브 하나 있고요. 자마눈 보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육 번에는 어, 성매입니다. 유황종 성매이고요. 어, 뿌리 가닥수도 많고 자마 눈도 각 촉마다 보이고요. 네 촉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는 어, 아침에 올렸던 백복륜입니다. 어, 백복륜 호입니다. 어, 초세가 예쁘고요. 전진촉이고 뿌리 두 가닥인 관계로 금액을 이벤트 판매로 금액 저렴하게 올렸고요. 어, 자마눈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전진촉입니다. 팔 번에는 어, 입변의 복륜입니다. 입변의 항복륜, 입변 항호복륜입니다. 남산관을 닮은 입변이고요. 상당히 변이 아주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쁘고요. 입변 입엽에 두화변 형태로 되어져 있는 어, 입변 복륜이고요. 뿌리가 두 가닥인 관계로 어, 금액을 또 이벤트 판매를 저렴하게 드립니다. 어, 두화변 형태의 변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전진촉에는 뿌리가 지금 아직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마 어, 한 개 보이고요. 뒷대 엄마 촉에 뿌리 두 가닥이고 전진촉에는 어, 새 뿌리를 내리면 되겠습니다. 뿌리 두 가닥인 관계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구 번입니다. 구 번에는 어, 항산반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항산반입니다. 어, 항산반 뒷대촉이고요. 어, 뒷대촉이고 자마눈 양쪽으로 있습니다. 자마눈 있고요. 뿌리 두 가닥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 땡땡하고 자마눈 두 개 있기 때문에 새로 어, 신화를 받으시면 되겠고, 변도 예쁘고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기부에는 기부, 기부에도 무늬가 잘 들었고요. 입변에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뿌리는 좋습니다. 십 번에는 감중투호입니다. 감중투호. 어, 이 아이는 꽃물로 보시면 되겠고요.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감중투. 어, 세촉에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 가닥수 많고 약간 검은 단합기는 있지만 다 땡땡한 뿌리들이고, 뿌리 깔끔하게 뿌리를 제가 정리를 하였고 그냥 그대로 배양하시면 되십니다. 자마 눈들이 각 촉마다 또 보입니다. 뿌리는 좋고 꽃을 한번 또 피워 보십시오. 어, 십일 번에는 산채생강근. 어, 이거는 입변의 반물입니다. 어, 입변에 반, 반성이 어, 들어있는 어, 입변 개체의 그런 반물. 아, 왜 이렇게 흐릿하죠? 이, 왜 이렇게 초점이, 예. 두화변 입변에 어, 이렇게 반성들이 쭉 항색으로 반성들이 쭉 들어있는 두화변 입변에 아주 목대가 아주 까랑까랑하고요. 후육질입니다. 산채생강근 그대로이고요. 어, 이 두화변 입변이다 보니까 한 꽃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한가보. 그 다음에 이것들은 어, 서반이 세가보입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게 지금 서반이고요. 어, 요건, 요것들은 어, 서반입니다. 서반 세가보, 어, 목대 굵은 두화변 입변 한가보, 그 다음에 이제 입변에 또 두화변, 어, 입변, 어, 한가보, 진청의 입변 두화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단엽성의 두화변입니다. 어, 어, 한 입장 아까 어, 제 손에 걸려 가지고 입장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어, 입변이 그냥 둥글둥글하고 아주 예쁩니다. 아, 초세가 초점이 안 맞아지니까 자세히 안 보이네요. 어, 이렇게 해서 총, 어, 육 종입니다. 어, 육 종 해서 어, 금액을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금액은 오만 원으로 산채 생강건 십일 번 둘 여섯 가보에 십, 어, 십일 번 오만 원 책정하였고요. 뿌리 상태, 어, 확인하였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금화소 무지입니다. 금화소 무지는 중투화 소심입니다. 어, 꽃이 아주 예쁘고, 어, 단정하고 안아피기에 아주 예쁜 꽃이죠. 중투화 무늬가 꽃잎에 잘, 어, 어, 들어있는 그런, 어, 품종의 꽃이고요. 소심입니다. 중투 무늬의 소심인 금화소 무지입니다. 금화소 무지 지금, 어, 새촉입니다. 목대가 굵고, 어, 작은 크고 좋습니다. 잎장도 깔끔하고요. 어, 잎장도 흠은 없습니다. 흠은 없고 깔끔하고요. 어, 새촉에 큰 자마가 하나 움직이고 있고요. 어, 이 번, 삼 번, 사 번 촉들입니다. 거기에 이제 큰 자마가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새촉에 큰 자마 하나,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사이즈는, 어, 이십에 영 점 팔 정도 됩니다. 사이즈를 안 재었네요. 자로 다시 재어볼까요? 자로, 어, 이십일에, 어, 영 점 팔 정도. 이십일에 영 점 팔 정확하네요. 이십에 영 점 팔, 이십일에 영 점 팔. 어, 종자목 하십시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이 번은, 어, 금계열의 노코 삼반입니다. 어, 금계열 노코 삼반 무늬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쁩니다. 그리고 육질도, 어, 두텁고, 어, 육질도 아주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육질이고요. 어, 무늬가 이렇게, 음, 금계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어, 항색으로 무늬 패턴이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 변이 이렇게 중배가 부르면서 어, 이 변이 까랑까랑하고요. 두화변 입변식으로 짝변에 어, 안으로 오므라져 있는 두화변 입변식으로 되어 있는 입변에 어, 노코산반 금계열입니다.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어, 이거를 그렇게 또 판매 준비를 해놓고 보니까 이벤트 판매 상품에 들어오는 판매가 아닌데 제가 일단은 어, 이벤트 판매 쪽으로 올려졌네요. 하여간 종자는 너무 좋습니다. 어, 두화변 입변에 어, 잔나사지도 살짝 있고요. 까랑까랑한 입변에 노코 삼반, 금계열 노코 삼반입니다. 어, 두 촉에 애시나가 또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애, 애자마, 애가, 애가시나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가시나가 하나 포트 밖을 뚫고 나오기 전에 직전에 있고요. 십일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육만 원으로, 어, 책정이 되어졌네요. 어, 육만 원짜리가 아닌데 잘못 책정이 되어졌고 그냥 이벤트 판매 상품이 아닌데 이벤트로 들어왔습니다. 어, 가져가시는 분 아주 행운을 잡으시는 그런 품종입니다. 구매, 어, 이거는 두 화분 선택 시에 일만 원 할인에, 어, 거기서 빼겠습니다. 어, 이 번 노코 삼반은, 어, 두 화분 일만 원 할인해서, 어, 빼는 금액으로, 어, 가져가십시오. 이거는 할인에 포함하지 않겠습니다. 어, 이 금액으로 팔 난초가 아닌데 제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는 일만 원에 할인해서 제외됩니다. 네, 노코 삼반 이 번 금계열 노코 삼반 입변에 금계열 노코 삼반 육만 원입니다. 네, 삼 번에도 노코 삼반입니다. 근데 일 번, 어, 이 번에 노코 삼반하고는 종자가 다른 품종입니다. 어, 이 번에 삼 반, 어, 금계열 삼반 노코는 아주 품종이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이 품종도 품종은 좋은데 이제 이거는 입변이 어, 이 번하고 틀립니다. 어, 두화변 형태로 그런 식은 아니고 그냥 일반 춘란의 입변이고요. 어, 무늬가 이렇게 잘 또 발색되고 발현되는 그런 품종이죠. 이것도, 어, 서너 촉 올리면서 이렇게 하면 금계열로도 또 발전해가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이것도 입변은, 어, 약간 잎끝이 살짝, 어, 오가져 있고요. 어, 입변이 이것도 예쁩니다. 입변이 예쁜데 이제 키가 조금 크고, 어, 잎이 조금 더 얇고 키가 크고 그런 관계로 이제, 어, 노코 삼반 그런 품종이고요. 무늬는 호식으로 들어있으면서 또 노코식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종자는 좋은 종자입니다. 음, 세촉이고요. 어, 세촉에 십육에 영 점 육입니다. 금액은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사 번은 극황색의 서산반 개체입니다. 금계열의 서산반 개체로 보여집니다. 어, 약간 금계성을 많이 띠고 있는 그런 무늬 패턴을 하고 있고요. 호식으로 지금, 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어, 이 품종은, 어, 키우고 배양하다 보면 금계열로 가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어, 지금 현재는 금계식으로 무늬가 들어져 있습니다. 어, 금계식으로 무늬는 들어있는데 이게 서산반이라기보다는 금계열로 보시는 게 더 낫겠습니다. 호식으로 지금 들어있거든요. 호식으로 들어있고 산반무늬식으로 들어있는데 제가 어, 서산반이라고 했지만 금계열 서산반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작 상태는 전진촉이고, 어, 색감이 아주 극황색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아주 개나리색 찐 노랑색의 어, 색감을 하고 있고요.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어, 그리고, 어, 변이 또 이제, 어, 약간 입엽의, 어, 형태로, 어, 되어졌지만 살짝, 어, 약간 돌아가는 그런 품종이네요. 어, 입변 극황서산반, 금계열의 극황서산반 전진쪽이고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뿌리도 좋고, 어, 한촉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 어, 금계열 서산반 개체 극황색의 서산반입니다. 금액은, 어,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키만 조금 짤막하게 이렇게 키우면서 이게 좀 시비를 걸음질을 많이 하고 비료가 많이 되어져서 키가 쭉 커버렸습니다. 키가 조금 짧아지고 하면 굉장히 멋지고 좋은 품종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오 번은 산채 출발 삼 반입니다. 산채 출발 삼 반인데요. 어, 산채 생강건 잘 달려 있고요. 지금 야, 이 아이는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한 육질에 단엽성의 육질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육질이 육이 두텁고, 어, 육이 뻣뻣하면서 후육질입니다. 어, 좀 세력을 받으면서 잎장이 넓어지고 이 폭이 좀 넓어지면, 어, 단엽성 육질을 지닌, 어, 산반으로서 발전이 많이 되면서 서산반, 아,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면서 산반 단엽성으로 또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어, 지금 육질은 아주 좋습니다. 약간 까랑까랑한 후육질입니다. 육질이 아주 두터워요. 그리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 또 일 번 또 안으로 살짝 배골이 살짝 들어가 있는 또 그런 형태로 약간 두화변 형태입니다. 이 폭이 작아서 그렇지 이 폭이 좀 넓어지면 안으로 어, 살짝 옥는 그런 예쁜 잎변입니다. 산채 출발 삼 반이고요. 생강근 잘 달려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산채 출발 삼 반 두 촉에 자마 있고요. 십일에 영 점 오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종자가 발전이 많이 되는 후육질의 까닥지의 서사, 삼 반입니다. 서삼반이 아니고 삼 반입니다. 근데 입장이 이 끝이 이제 두 입장, 어, 산채 촉에서부터 쭉 입장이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 하여튼 촉수 늘리면서 세력 받으면 그거는, 어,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육 번은 송매입니다. 송매는 유황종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면서, 어, 꽃 향기도 굉장히 좋고요. 어, 아주, 어, 어, 집안에, 어, 송매 한 화분 정도는, 어, 키우시면 아주 집안에 향기를 가득 피웁니다. 굉장히 향기가 좋고 아주 꽃도 예쁩니다. 송매는, 어, 중국 유황종입니다. 중국의 유황종으로서 어, 꽃 향기가 아주 좋기 때문에 인기 품목입니다. 꽃도 예쁘고요. 송매 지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작상태 상작이고 내촉입니다. 어, 전진 전진 촉들이고요. 자마도 각 촉마다 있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고 예쁜 꽃을 피우셔서 꽃 향기를 한번 맡아보시고, 올해는 꽃대를 안 달았지만, 어, 어, 올 여름에 이제 꽃대가 올라오면 내년에 꽃을 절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송매 내촉이고 이십삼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칠 번에는, 어, 백복륜입니다. 오전에 일 차 판매 때 올렸던 백복륜인데요. 어, 백복륜 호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이것도 역시 변이 이렇게 안으로 오가져 있는 두화변 형태입니다. 변이 안으로 오가져서 굉장히 변이 예쁜 입변 개체의 어, 두화변 입변 복륜입니다. 백복륜입니다. 어, 파온을 닮은 백복륜이고요. 무명품입니다. 파온이 아닌 무명품 백복륜 호입니다. 전진촉이고요. 뿌리 두 가닥인 관계로 제가 이벤트로 판매를 올렸고요. 자마가 양쪽으로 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십삼에 영 점 오이고요. 금액은, 어, 사만 원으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팔 번에는, 어, 입변 복륜입니다. 남산관을 많이 닮은 입변 복륜이고요. 상당히 변이 입변이 예쁩니다. 중배가 부르면서요. 입변이 아주 예쁩니다. 무늬는, 어, 녹, 녹바탕에 이 가루는 미양색의 띠를 잘 두르고 예쁘게 매끈하게 깔끔하게 어, 띠를 둘렀습니다. 그리고 호식으로 실호식으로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잎변이 상당히 예쁘고요. 육질도 좋고 어, 아주 굉장히 변이 예쁩니다. 남산관보다 실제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어, 남산관을 닮은 잎변 복륜 뿌리가 두 가닥인 관계로 저렴하게 드립니다. 어, 잎변 복륜 두 촉에 칠에 영 점 팔이고요. 어, 금액은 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뿌리가 좋으면 이제 가격이 좀 더 비싼데요. 뿌리가 두 가닥인 관계로 금액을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에는 항산반입니다. 어, 선단부에 무늬가, 항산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진청의 항산반이고요. 그 다음에 기부 쪽에도 이렇게 무늬가, 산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기부 쪽에는 어, 서반 형태로 무늬가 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어, 서산반과, 아, 아, 서, 서반과 산반이 내재되어 있는 그런 어, 품종이고, 진청의 어, 항산반입니다. 품종이 아주 좋고요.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꽃물입니다. 아주 여백품으로도 아주 화려하겠고요. 꽃도 상당히 예쁜 그런 꽃이 피겠습니다. 어, 진청의 그런 어, 항산반입니다. 종자목으로 어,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금액은 저렴한 금액 사만 원이고요. 어, 사이즈는 음, 십삼에 영 점 육입니다. 어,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종자목입니다. 네, 십 번에는 감중투호입니다. 어, 지금 이제 어, 세력을 받아서 전진촉에는 입장 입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이상 정도 되는 잎폭을 갖고 있고요. 어, 세력을 받아서 아주, 어, 어, 초세가 아주, 목대가 아주 굵죠. 그리고 전진, 전진, 엄마촉, 어, 전진촉, 엄마촉, 뒷대촉 이렇게 세 촉입니다. 어, 무늬가 전입장에 감중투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런 개체에서는 또 중투하의 꽃을 또 피워 보실 수 있죠. 어, 이 가루 이렇게 진한 찐녹으로, 어, 띠를 잘 둘렀고요. 어, 중-, 감중투호, 어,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꽃물로 한번 또 직접 꽃을 한번 개화시켜 보십시오. 세촉이고 십구에 일 점 영이고요. 어, 전진촉 기준에 일 점 영입니다. 뒷대촉은 영 점 육칠, 어, 영 점 육 이렇게 됩니다.
키 사이즈는 십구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마지막 십일 번의 난초는 산채 바구니입니다. 서반 세가보와 반물 입변, 어, 두화변에 반물 입변 한 가보, 입변 두화변 한 가보, 입변 한 가보 이렇게 총 여섯 촉입니다. 여섯 촉이고요. 제일 큰 목대 굵은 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 아이는 지금 두화변 형태를 잘, 어, 두르면서 어, 반으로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약간, 어, 반으로 설, 어, 발현되어져 있으면서도, 아, 반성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 두화변 형태로, 어, 이렇게 잎이, 어, 잘 오가져 있습니다. 반물이 들어있는 그런, 어, 두화변 잎변의 반물입니다. 변이 아주 예쁜 후육질의, 어, 입엽의 형태, 아주 목대도 굵고 좋습니다. 이거 한 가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들은 서산반 개체입니다. 아, 서반 개체입니다. 어, 이렇게, 어, 기부 쪽에 반물이 또 잘 들어있는 서반, 어, 반물이 들어있죠. 서반 반물로 들어있고요. 어, 잎변도 상당히, 어, 잎변이, 어, 좋은 잎변입니다. 약간 발전을 많이 할 그런 후육질의 그런 종자로 발전 가능성을 가지면서 약간 단엽성, 잎변 단엽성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잎변을 갖고 있습니다. 꽃물입니다. 뿌리 좋고요. 두 가보. 그 다음에 이거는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호식으로 들어있는 또 두 줄로 이렇게, 어, 호가 잘 들어있는 그런, 어, 또 품종이고요. 무늬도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 변도 아주 예쁩니다. 변이 잎변 개체로서 아주 예쁜 잎변을 갖고 있습니다. 산채생강근 뿌리도 잘 달려 있고요. 어, 서반 개체로, 어, 그냥 호식으로 들어있는 서반 개체로 제가 칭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서반 개체입니다. 서반 개체, 어, 산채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고요. 서반인데, 어, 꽃물입니다. 호식으로도 이것도 살짝 들어 있습니다. 약간 서반, 서산반, 서반 이런 서산반 개체일 수도 있겠습니다. 더 발전을 또 할지 이제, 어, 산채 생강근 때 무늬니까 더 키우다 보면 또 무늬들이 더 뚜렷하게 나타나죠. 지금 이거는 잎변입니다. 두화변 잎변입니다. 두화변, 두화변으로 잎변이 또 잘 오가져 있습니다. 어, 잎변, 두화변의 잎변 개체, 진청의 잎변 개체 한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하고 후육질입니다. 근데 변이 아주 예쁘고 한데, 한 잎장이 제 손에 걸려서 한 잎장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잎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어, 둥글둥글하고 두화변 형태로 잎변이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이건 이제 생강근 뿌리도 잘 내려 있고요. 이거 한 가보. 이렇게 해서 총 어, 여섯 가보입니다. 여섯 촉의 금액은 어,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이거 잎변, 어, 두화변 잎변 반몰 이거 하나만 갖고도 어, 계속 기르시다 보면 어, 종자가 괜찮은 종자로 보여집니다. 하여튼 어, 세, 세 촉은 지금 두 촉은 어, 두화변의 잎변이고요. 한 촉, 세 촉은 어, 서반이고 어, 세 촉은 두화변의 잎변입니다. 그렇게 해서 총 여섯 가보입니다. 이거는 십일 번입니다. 아, 십일 번 너무 이렇게 길어, 설명이 길어져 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전체 난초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뿌리도 확인하였고요. 어, 뿌리도 다 대체적으로 다 좋고, 어, 작도 전체적으로 잎장도 다 깔끔합니다. 어, 일 번부터 음, 사 번까지는 분당 육만 원이고요. 오 번, 오 번에 분당 오만 원이고, 어, 육 번에 분당 육만 원이고요. 나머지 칠 번부터 십 번까지는 분당 사만 원입니다. 산채 바구니는 분당 오만 원, 한 바구니 오만 원이고요. 여섯 가보, 여섯 품종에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 품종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즐거운 주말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 아지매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